3월 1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오늘부터 시작되는 수난기사 22장과 23장이죠. 누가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대제사장과 서기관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예수님의 적극적인 순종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해하려는 자들의 의도를 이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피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해 그 가운데로 들어가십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유월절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그들은 어떤 명분과 방도로 예수님을 죽여야 할지 의논합니다. 유월절에는 많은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모이기에 사람들의 저항을 받지 않는 방법을 찾아야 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유월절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애굽 땅에 임한 10번째 재앙으로 애굽의 모든 장자와 동물의 첫 새끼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름으로써 죽음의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인류를 위한 대속의 죽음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에 죽임을 당하시는 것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사명과 직결됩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속죄의 제사를 통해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해야 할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헛된 욕심에 빠져 하나님을 떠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탄의 도구로 변질되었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은 대속의 죽음을 감당하게 하심으로 구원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사탄의 공격을 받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믿고 담대하게 영적 싸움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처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대적들로서 사탄의 앞잡이 노릇을 했는데 이제 가롯 유다가 사탄의 도구로서 그들과 협력하게 됩니다. 누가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유다가 대제사장들을 찾아가 예수님을 넘겨줄 방도를 의논했다고 말해줍니다. 가롯 유다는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지만 돈궤를 관리하면서 돈을 훔쳐가기도 했습니다. 유다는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위해 예수님을 따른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대의 왕이 되면 자신이 높아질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자신의 기대와 다른 행보를 보이자 예수님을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넘기고 돈을 받기로 모함합니다. 사탄은 유대교 지도자들과 가롯 유다를 이용해 예수님을 죽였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그 사망 권세를 깨뜨려 버리셨습니다. 사탄은 사람들을 도구로 사용했지만 하나님은 사탄의 역사까지 사용하셔서 구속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사탄의 역사가 하나님의 뜻을 방해할 수 없음은 사탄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사탄까지도 도구로 이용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어야 합니다. 담대한 신앙으로 사탄의 도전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십자가 군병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사탄의 앞잡이 노릇을 하고 사탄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대제사장과 서기관 그리고 가롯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이처럼 사탄의 앞잡이, 사탄의 도구가 아닌 정말 말씀의 도구가 되고 복음의 도구가 되고 사랑의 도구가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사단을 따르는 자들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